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구절초 꽃잎을 따서 구절초차를 쉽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음력 9월 9일 무렵에 구절초 꽃을 따거나 줄기를 채취하여 약초로 쓰면 효과가 높다고 합니다. 저는 10여일 정도 일찍 땄습니다. 심하게 꺾어진 녀석들 위주로 몇 줄기 잘라보았는데요. 월동을 해야 하니 땅에서 너무 바짝 자르지 않습니다. 조금 정리했다고 말끔해진 것 같네요. 꽤 많이 자른 것 같죠? 하얀색으로 변해가는 과정에 꽃이 모였습니다. 딴 꽃은 찜통에 쪄서 말릴 예정입니다. 꽃잎을 떼고 있으니 냄새가 진하게 올라오네요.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물기를 빼줍니다. 물을 머금은 모습 보세요. 꽃밥이 싱싱하게 살아난 느낌입니다. 드디어 찜통에 넣는 순입니다. 아래에 면 또는 배보자기를 이용해 깔아주시면 됩니다. 차례로 줄을 세워서 두는 이유가 중요하죠. 차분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꽃 하나씩 올리고 간격을 좀 넓게 해주세요. 꽃이 쪄지면서 꺼낼 때 달라붙어 잎이 엉키고 떼지기도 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저는 너무 다닥다닥 붙였어요. 잘못된 사례 중 하나입니다. 뗄 때 고생하시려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찜통이 작으니까 많이 찌고 싶은 욕심이 앞섰고요. 지금까지 해본 경험이 없는 터에 글로도 학습을 꼼꼼히 안 한 탓입니다. 이렇게 찜통에 2단으로 쪘고요. 꽃물이 들어 색이 남아있으니 면 보자기보다는 배보자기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꽃을 넓게 띄워야 합니다. 너무 붙이지 마세요. 너무 붙였죠, 저는. 잘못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찌고 있는 동안에 구절초 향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냄새 맡아보세요. 구절초 화장수를 쐬고 있는 느낌입니다. 예쁘게 쪄지고 있네요. 색깔 보면서 투명도가 보이면 됩니다. 몇 분을 찌는 것이 중요하다기보다 꽃의 크기와 색감을 조절하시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투명도가 보이는 선에서 색감도 살리고 싶어서 오래 찌지는 않았습니다. 종이 호일 위에서 말릴 준비를 하는데요. 배보자기가 넉넉하시면 배보자기 위에서 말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 일 다 끝내고 작업을 해서요. 저녁 시간이 다 되어버렸습니다. 어둡지만 봐주세요. 바람 통하는 그늘에서 말리시면 완성입니다. 이런 분위기로 놓았어요.
두 번째 찌는 중인데요. 이제는 널찍하게 간격을 두었습니다. 첫 번째 실패를 경험하고요. 앞서도 말씀드렸죠. 붙여서 두면 뗄 때 다 달라붙어서 올라옵니다. 고생 많이 합니다. 빨리 하려고 다른 냄비에도 이렇게 찌고 있습니다. 냄비에 쪄도 되고 편하게 쉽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분위기로 말립니다. 벌써 꽃잎이 자기들 마음대로 겹쳐 있죠. 200개가 조금 넘는 것으로요. 수를 세보니 그렇더라고요. 하루가 지났는데요. 바삭하게 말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2, 3일 정도 더 말리면 될 것 같아요. 완벽하게 마르진 않았는데 병에 한번 담아 보았습니다. 200개 정도의 꽃잎이 거의 다 들어가겠어요. 말라가면 가벼운 게 어디 이 녀석뿐이겠습니까? 우리네 삶도 시간도 인생의 족족도 같은 이치임을 차를 만들면서 사유하게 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